오늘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 체결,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 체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어, 십오 장은 이제 하나님이 다시 이 헤브론 땅으로 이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환상으로 부르셨습니다. 어, 그리고 네 몸에서 날짜가 이제 언약의 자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아브라함이 현재 가나안 땅에 와서 살은 지가 십 년이 됐어요. 그 칠십오 세에 부름받았는데 지금 팔십오 세가 되고 점점 늙어가는데 아직도 자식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환상으로 어, 내, 내 몸에서 이제 자식을 낳게 되고, 어, 그 자손들이 하늘의 무별처럼 많이 생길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다고 그랬어요. 현재 십 년 동안 기다렸는데 자식도 없는데 하늘의 무별을 보여주시며 그렇게 자손이 있, 있게 될 거다 한 그 말씀을 아브라함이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의 언약이 진짜 체결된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믿기는 믿으나 하나님이 좀 증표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이제 하나님이 횃불 가운데 나타나서 그 언약 체결식을 아주 거창하게 하셨어요. 그러니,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이 더 구체적으로 이제 앞으로 네 자손들이 이제 애굽에서 이제 사 대 만에 나오게 될 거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근데 현재 이렇게 자식이 없는데 앞으로 사 대, 사 대를 걸쳐서 이제 애굽에서 이제 민족으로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다는 말은 여기 없어요. 그러나 결국 이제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그 언약 체결, 말하자면 이제 사람과 사람 간에도 언약 체결을 하지만 사실상 사람들은 양쪽 다 죄인들이어서 그게 그렇게 지켜지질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예 아시고 편무 언약 체결, 편무라는 말은 한쪽 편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언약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에, 아브라함은 그냥 그걸 믿었을 뿐이지 뭐 백 퍼센트 그렇게 확실한 믿음도 아니에요. 그 후에 바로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잖아요. 왜냐하면 사라가 아기를 못 낳는 여자예요. 그러니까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여종 하갈을 통해 자식을 낳으면 그대로 이렇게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백 세까지 가서 어, 아브라함의 힘을 다시 주고 사라의 태를 열고 해서 기적으로 이제 아들을 낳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어, 이 사람의 상식을 뛰어넘는 그런 초월적인 건데, 이걸 아브라함은 자기 상식선에서 믿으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예, 사인을 몰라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미래를 가르쳐 주셔요. 네가 네 자손이 민족이 되어서 애굽에서 나올 거다. 그리고 너의 자손이 가나안 땅을 이제 결국 받게 될 거다. 오늘 그 이십일 절까지 그냥 총체적인, 총체적인 언약의 큰 틀을 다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것이 이루어지기까지 이제 다윗 시대에 가서야 결국 가나안 땅이 이제 진짜 그 경계 부분이 오늘 말씀과 비슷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년 후에, 천년 후에 이 언약이 눈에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그 천년의 역사 속에서 얼마나 많은 세대가 바뀌고 변하지 않은 거는 하나님의 언약만 안 변했잖아요. 그 언약 그대로 이루어가는데 사람은 계속 바뀌니까 이게 사람이 제대로 깨닫고 알고 그 믿음이 계속 내려가기가 힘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편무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그냥 일률적으로 그 언약을 지켜나가시는 거지 사람은 누구도 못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종말에 구원받는 거, 천국에 임하는 거, 사람이 그거를 다 깨닫고 다 이어주고, 이어주고 이어져서 믿겠냐고요. 우리 자식 때부터 벌써 안 믿으려고 하고 벌써 삐끄러지고 그러는데, 그래도 아브라함은 삼 대라도 내려갔잖아요. 삼 대 잘 내려가는 것도 이게 힘든 일이에요. 성경에 그런, 그런 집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언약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는 거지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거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걸 철저히 깨달아야 돼요. 첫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언약의 체결을 이제 말씀하는데, 이 언약 체결의 원리가 뭔가를 확실히 깨달아야 돼요.
분명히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가 될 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에게는 아내가 한 사람일 뿐이에요. 사래, 사라. 응? 그러니까 너의 몸에서 하는 말은 너희 부부를 통해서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은, 아브라함과 사라는 인간적인 상식으로 볼 때 이제 사라는 아기를 지금까지 못 낳는 성녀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걸 스스로 알고 포기하고 자기 여종을 주잖아요. 이 하갈을 통해서라도 당신 씨를 받아라. 이게 벌써 하나님하고 다른 거예요. 생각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은 뭐 쳐받아가지고 애기 낳으라는 그런 비상식적인 말씀 하실 리가 없잖아요. 상식을 초월해서 봐야 되는데 사람들은 상식선에서 안 되면 다른 비상식을 통해서라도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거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은 우리는 불가능해도 하나님이 주신 그 원칙에 따라서 믿어야지, 우리 상식으로 믿어가지고는 그 믿음 가지고는 구원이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잉태해 주심으로 오신 예수님이 구원하시지, 사람의 씨로 그 된 그 그리스도가 사람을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지 마지막에 오는 적그리스도, 이 땅에서 태어나는 적그리스도는 절대 구원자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다 그를 그리스도로 믿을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천지 차이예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너는 현재 없지만 분명히 네 부부를 통해 자손이 생길 거고 하늘의 무별처럼 많아질 거야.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가 보면 어때요? 그게 맞았잖아요. 하갈을 통한 아들은 인정하지 않으셨어요. 그 선민이 못 돼요. 아브라함의 씨인데도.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중동 지역에 똑같은 아브라함의 씨인데 하나는 언약의 씨고 하나는 육의 씨이기 때문에 서로 싸우고 사탄이 한쪽을 흔들면 계속 이렇게 역사 속에서 전쟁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실은 아브라함은 좀 더 어 분명하게 깨닫고 기다렸어야 되는데 이게 분명한 깨달음도 없고 기다림이 없으니까 이렇게 일을 저질러서 예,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훌륭한 점 하나는 뭐냐? 믿었다는 거예요. 지금 자식이 없는데 예, 앞으로 하늘의 무별처럼 많은 자손 주겠다고 하신 말씀을 그냥 받아들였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걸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의로 여겼다는 것은 너는 그래, 내 백성 맞다. 그렇게 받아들였다. 내 백성으로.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에 합당한 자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받을 수 있는 백성이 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체결이 된 거거든요. 어, 의로 여기셨다. 이, 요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하샤부라고 그러는데 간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믿었다라고 하는 말은 어, 진짜로 우리가 완벽하게 믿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여겨주시는 거예요. 여겨주시는 거. 믿, 믿습니다 그러면은 그래, 너의 그 믿음을 내가 인정하고 너를 내 백성으로 삼아줄게 라고 여기신, 여기신다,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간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세례받는 거고, 믿음으로 직분 받는 거고, 그냥 믿음으로 이렇게 다시 회개하고 또 다시 의의 길을 가고 이렇게 계속 최선을 다하는 거지, 사람의 믿음은 완벽한 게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그걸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게 칭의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의 처음 시작부터가 바로 칭의의 믿음이었지 그가 완벽한 믿음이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체결이 다 된 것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그래, 너와 나는 이 언약, 구원 언약이 체결됐어라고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질 않았어요. 두 번째 보면 칠 절부터 십이 절 그리고 십칠 절까지 보면 언약 체결의 증험을 하나님이 주시게 되는데, 이것은 아브라함이 요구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 말씀으로만 또 주셨고 아브라함은 그냥 말로만 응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언약은 너무 엄청나게 큰데 아브라함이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그냥 말씀을 믿습니다만 했을 뿐이지 그게 사실화가 되질 않으니까 하나님 좀 징표를 보여주세요 라고 요구한 거예요. 언약의 체결이라는 것은 사람, 사람끼리는 바로 징표를 가지고 언약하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도 징표를 요구한 거예요.
사실적인 그런 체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언약을 좀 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러면 너 제사 예물을 준비하고 내 앞에 제단을 쌓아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이 양이니 잡아가지고 각을 떠서 쪼개가지고 놓고 기다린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 아무 응답이 안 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거기서 종일 그 짐승을 잡아서 그 열어놨으니까 그 비린내가 얼마나 나겠어요. 그러니까 막 새들이 와서 쪼아 먹으려고 달라들잖아요. 그러면 또 쫓고 쫓고 그러다가 이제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빠져요. 그건 뭐냐면 이제 영적인 체험을 주시려고 그의 이제 혼을 잠시 멈추게 하신 거고, 영을 열기 위해서. 그러니까 깊은 잠에 빠졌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이 초월적인 무의식적인 상황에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갑자기 새로운 세계가 보이는데 막 너무 두려운 거예요. 깜깜한 세계가 보이는데 너무 두려워요. 그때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내가 너에게 약속한 언약은 앞으로 너희 자손들을 통해서 내가 구원 백성을 삼고 그 땅을 주어서 그 구원의 성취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다. 그리고 이 너에게 약속한 이 가나안 땅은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다. 이걸 다 말씀하셔요. 그 어두움 속에서. 그건 무슨 뜻이냐? 애굽 강이라는 것은 저 애굽의 나일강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지금 네게브 사막의 사막 지역에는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경계 부분에 작은 강이 하나 있어요. 그걸 애굽 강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지금의, 지금의 이집트와 그 이스라엘의 경계 부분 네게브 땅의 그 애굽 강을 기준으로 해서 저 위에 이라크에 흐르는 유브라데 강까지가 너의 자손에게 줄 언약의 땅이다, 이렇게 발표하신 거예요. 근데 그게 실제로 이루어졌느냐? 완벽하게 안 됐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까지 순종하지를 못해서. 그래서 아, 다윗과 솔로몬 때에 그래도 가장 국경이 넓어졌는데 고, 거기에 좀 근접하게 갔을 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유브라데 강, 이락, 이라크, 또 이쪽 사우디아라비아, 뭐 전부 이 이집트 할 것 없이 그 주변이 전부 지금 아랍인들 건데, 그 아랍인들은 누구를 말하냐면 하갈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의 그 자손들을 말하는 거예요. 결국은 넓게 보면 다 그 중동 땅이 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에요. 근데 정말 쓰임받은 선민 가운데 이 이삭의 자손들은 다윗과 솔로몬에 이르러서 그 말씀하신 그 가까이까지만 갔지 완전히 정복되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미래를 예고하신 후에 진짜 언약 체결을 아주 놀랍게 하셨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횃불이 임한 거예요. 횃불이 임해가지고 쪼개놓, 쪼개놓은 짐승 사이로 그냥 불덩어리가 지나가신 거예요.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그러면 왜 그런, 그런 체험을 주셨느냐? 본래 그 시대에도 사람들 간에 약속을 하게 되면 그 약속을 체결하는 방식이 그런 거래요. 짐승을 하나 잡아놓고 양쪽을 쪼개요. 그리고 두 사람이 약속하고 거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하느냐? 너와 나는 이 약속을 분명히 했다. 만약에 어기는 자가 있으면 이렇게 쪼개버릴 거다. 짐승을 딱 잡아서 쪼개놓은 것처럼 너나 나나 둘 중에 한 사람이 약속 어기면 우리는 이렇게 죽는 거야. 이렇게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네가 원하는 징표가 그런 거라면 내가 그거 보여줄게 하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 짐, 쪼개놓은 짐승 사이로 횃불로 지나가셨단 말이에요. 다윗은 가만히 보고만 있었던 거예요. 두려워하기만 했고. 그러니까 정말 언약을 보여달라고 한들 우리 사람들이 그 언약을 지킬 수도 없으면서 하나님 보고 지켜, 지켜달라는 뜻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자들이에요 사람이. 그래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친히 그 징표를 지키, 지키시는 체결을 손수해 주시고 아브라함한테는 시키지도 않으셨단 말이에요. 자, 끝으로 세 번째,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결론은 뭐냐? 하나님의 선민 계획을 발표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실 거냐라는 것을 밝히시는데 아주 구체적이에요.
앞으로 너희 자손이 생기면 이방의 객이 될 거다 그랬어요. 그래서 생긴 그 씨족이 누구냐면 에, 아브라함, 그 다음 아들 이삭, 그 다음 손자 야곱이에요. 이렇게 삼 대를 내려가면서 남자 자손 칠십여 명이 태어났어요. 그들이 어디로 가요? 이방 땅으로 가요. 누구? 바로 애굽으로. 그것이 그 지역에 기근이 나면서 그 전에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그 땅에 끌려가죠. 꿈으로 해몽을 해가지고 기근을 풀 수 있는 비결을 요셉이 말해줌으로 그가 갑자기 총리가 돼요. 그래서 결국은 야곱과 그 가족 칠십여 명이 요셉의 그 소식을 이제 알게 돼서 그리로 이민을 떠난 거예요. 기근을 피해서. 그리고 그 애굽 땅에서 사백 년을 살았어요. 사백 년은 그 당시에 한 대가 백 년. 그래서 사 대, 사 대 동안에 그렇게 많이 백성이 늘어나요. 그래서 육십만 장정이 돼서 사백 년 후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오는 출애굽을 하게 된 거다, 그 말이에요. 그, 그거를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미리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을. 이방의 객이 됐다가 너희가 사 대 후에 올 거다. 그래서 그 사 대를 우리가 어, 제대로 알 수 있는 것은 모세의 족보를 통해 알 수가 있어요. 그 모세의 조상은 레위잖아요. 셋째 아들 레위. 그런데 그 셋째 아들 레위가 그 자식을 낳게 되는데 거기서 어, 사, 진짜 사 대, 사 대만인 이 모세 때 올라오는 거예요. 레위와 그 모세는 사 대, 사 대가 흐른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말씀 그대로 어, 모세가 출애굽을 하고, 그리고 이제 광야, 광야 이 년만 거치게 하려고 했는데 그들이 불순종하는 바람에 예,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한 사십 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 사십 년으로 그걸 기한을 정해 주셔요. 이렇게 이 년은 지금 지나갔고 가나안 땅을 안 들어가겠다고 이들이 거절하니까 삼십팔 년을 더 뺑뺑 돌려서 방황을 하게 하고 딱 사십 년 채우고 모세는 죽고 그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아나고 나머지는 전부 새로운 세대야. 사십 년 만에 완전히 세대가 싹 바뀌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요 십오 장에서 예고하신 대로 사백 년 동안 이루어져 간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마음에 계획이 있고 그걸 사람이 알 턱이 없어요. 아브라함이 뭐 제 아무리 징표를 구해도 징표 보여줘도 몰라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열두 자손들이 그렇게 사백 년이 흘렀어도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결국 이루어진 거고 하나님만 그 스케줄을 가지고 이루어 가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복음 언약을 주셨다고 우리가 이치를 따져서 뭘 알겠냐고. 그냥 아브라함처럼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고 그냥 의롭다 여겨주셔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 머리가 뛰어나고 뭐 역사를 뭐 연구해서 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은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 되는 거예요. 그들이 처음에 유대인이었다가 그들이 예수를 버리니까 바로 그 복음은 우리 이방인에게로 온 거고, 오늘 우리는 믿음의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이 말씀을 잘 깨달으세요. 이게 큰 틀이야, 이게. 이게 지금 나머지 성경 전체의 흐름이에요. 오늘 요 언약 체결이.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에 똑같이 언약 체결을 한 거예요. 할렐루야. 뭐 어떤 증거를 보고 하지 마시고 진리의 말씀을 그냥 믿을 뿐이에요. 이렇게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